아, 이번에는 생각해냈구나. 녹화, 녹화. 그렇지, 녹화. 자, 꾸며야지. 조금 더 꾸며봅시다. 와, 근데 겨울맵은 겨울맵 전용의 이런 데코가 있네요. 좋다, 되게. 이글루라든지 눈사람이라든지, 이상한 성이라든지 눈덩이라든지 볼 게 참 많은데 설치를 제대로 못한다는 게 여기밖에 설치가 되지 않으니 이거 참 살짝 깝깝하구나. 이건 뭐지? 이거 뭐죠? 이것도 조형물이구나. 자, 뭔가 그럴듯해 보이니까 이것저것 설치를 하겠소. 꽃, 꽃. 자. 아, 꽃을 설치할 수 있는 데가 굉장히 한정적이다. 아, 자, 요렇게. 이거는 놀이기구가 없네? 어떤 걸, 아, 런치드 프리메일이 있었지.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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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잠깐만. 아, 돈이 부족하구나. 하늘 끝까지. 끝. 끝, 끝, 끝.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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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어? 무슨 현상이지 이거? 이어진 건가? 이어진 건가? 안 이어진 건가? 잘 모르겠는데. 아, 그랬나요? 아, 제가 돌대가리라서 <laughs> 잘 모릅니다. 바로 이렇게 했으면 될 거를 뺑 돌려서 한다든지 그런 실수가 굉장히 잦아요, 제가. 까막눈이라서 잘 안 보입니다. 잘 안 보여. 그리고 이거 잠깐만, 이거 해보자. 좋아. 발사! Good. 이 정도면 딱인 듯? 아, 한 칸 더 해도 될 것 같은데. 발사! 설마. 설마요? 오! <laughs> 겁나게 아슬아슬해. 와, 이건 스릴 최강이다. 고! 갑자기 공중에서 빵! 하지 않을까?
좋아. 저 이거 한번 타보는 게 소원이었는데, 한 번도 못 타봤어요. 한 번도 못 타봤어. 자, 사람들이 기겁을 하면서 도망을 가네요. 에이, 애송이들이구만. 저런 저런. 내가 기깔나게 돈을 부어가지고 이렇게 거대한 거를 만들었는데, 어이, 쫄아서 도망가네. <clears throat> 그 충돌하는 놀이기구가, 충돌 사고가 잦은 놀이기구가 존재하는 것 같아요. 이거 지난번에 터졌어요. 지 멋대로. 한 두세 시간 정도 말짱이 작동이 되다가 갑자기 어느 순간에 터졌어요. 이거 뭐라 그러지, 이거? 그 이름을 하나도 못 외우네. 이거. 봅슬레이드 롤러코스터가 충돌 사고가 일어나더라고, 보니까. 야, 여기 먹자골목 됐다. 아주 소규모긴 하지만 사람들이 많이 찾아와 주고 있어요. 풍선 가게도 만들어야지, 여기다가. 풍선 가게, 풍선 가게. 색깔을 빨간색. 좋구나. 야, 이거 사람들이 풍선을 너무 적게 들고 다니는 것 같은 느낌? 아, 마음에 안 드는구만. 마음에 안 들어. 아, 맞다, 이거. 이거 경비원도 고용을 해야 돼. 자, 5명만. 이 사람들이 자꾸 의자를 부셔먹기 때문에 경비원을 고용할 필요가 있어. 와, 이 의자 겁나 부숴먹었네. 어떻게 앉으면은 벤치가 반동강이 나죠. 저런저런. 아, 잘 안 보여. 눈을 크게 해도 잘 안 보이네요. 부셔진 벤치만 이렇게 딱 클로즈업 해주는 기능 없나? 알록달록하게 팔아보자고.
그렇죠. 멀미 나는 놀이기구 근처에 출구에다가 벤치를 박으면은 사람들이 멀미를 막 오바이트 하려고 그러더라도 딱 앉아서 심호흡을 하면서 멀미를 가라앉힌다는 그런 게 있었죠. 그치, 그치. 자꾸 까먹네. 자꾸 까먹어. 좋지 않다고? 뭐 하려 그랬지? 뭐 하려 그랬지? 뭐 하려 그랬지? 그렇지. 풍선 팔라 그랬지. 풍선 팔아야 돼. 풍선. 풍선. 난 우리 손님들이 풍선을 단 한 명도 빠트림 없이 들고 다녔으면 좋겠어. 풍선만이 진리다. 알록달록하게. 풍선값도 그냥 똥값으로 만들어 버리겠어요. 그냥 개나 소나 다 들고 다니게. 좋다. 어차피 이 사람들은 여기서 풍선을 값을 낮추더라도 놀이기구를 타면서 소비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풍선값을 떨기더라도 별다르게 저한테 장애가 되거나 그런 건 없을 것이요. 그렇겠지? 아, 여기서 먹고 있네. 아, 그러니까 이제 음식점 근처에다가 이렇게 벤치를 놓으면은 사람들이 앉아서 먹는군요. 참고해야겠어. 자, 하면 할수록, 까면 깔수록 배워둘 게 너무 많아요. 알아갈 게 굉장히 많구나. 그러니까 재밌다고 말할 수 있겠지, 롤러코스터 타이쿤. 주황색. 아, 여기 토 겁나 해놨어. 아, 맞아, 맞아. 여기, 여기. 미화원, 미화원. 일로와. 이거 쓸어. 아, 저도 그 짓 한번 해볼까요? 갑자기 땡기는데, 갑자기 확 땡기는데, 그거 한번 해볼까 싶습니다. 안 돼! 안 된다고! 아, 한 명 죽었어. 아, 정비 기술자가 죽었어요! 아, 그럴 수도 있지. 고의가 아니었어. 고의가 아니었다. 아, 이게 조심해서 까야겠네. 하지마.
제가 지금 뭘 하려 그러냐? 그게 있어요, 그게. 아, 잠깐만. 됐다, 됐다. 잡았다, 잡았다. 올려. 올려. 아니야, 이게 아니야. 아니야! 이거지, 이거. 아유, 이 화상아. 어딨어, 어딨어. 아! 이거 어떻게 하지? 몰라. 에라 모르겠다. 자, 심순침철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다가 풍선 가게를 어마어마하게 놓는 거야. 풍선. 아, 풍선. 풍선. 자, 여기는 빨간색. 여기는 주황색. 아, 그리고 여기는 노란색. <laughs> 이런 식으로 알록달록하게 장사를 해먹는 거지. 무지개 빛깔로 딱! 여러분들 다 한번 이런 경험 있을 겁니다. 완전 이쁜데. 완전 마음에 드는데. 내 스타일인데. 더 없나? 더? 아, 아쉽게도 더 이상의 거시기 그건 없네요. 까버리고. 고카트 1이 수리가 안 됐다고. 그래? 고카트 1 어딘가? 자, 자, 좋아. 쉼터 가려면 저 경사로 올라가야 하나요? 쉼터? 아, <laughs> 그러네요. 이 유일한 우리 놀이동산 유일한 쉼터에서 올라가려면은 이 겁나 긴 이 뭐야, 오리막을 올라가야 되네. 쉬러 올라가다가 기운이 다 빠지겠다. 제가 고객의 입장에서 생각을 못했네. 아, 이런, 이런, 이런. 완벽하게 애송이 같은 실수를 저질렀어요. 이걸 좀 낮게 위치를 시켰어야 되는데, 그죠? 미안하다, 손님들아.
김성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도 미화원을 하나 끌고 옵시다. 자, 미션 완료까지 남은 시각 2개월 남겨두고 있습니다. 맞나? 2개월? 3년 10개월이니까 2개월이 맞네요. 아, 감성돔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네, 죄송해요. 제가 이렇게 눈 가까이 봐야 돼요. 잘 안 보여. 글씨가 너무 작아. 그래서 그런 실수를 저질렀소. 쏘리. 야, 이거 인기 겁나 없네. 조금 낮춰볼까요? 네, 움푸초염님 주무십시오. 조금 낮춰볼까, 이렇게? 그러면은, 오, 겁나 들어오네? 아, 너무 높았구나. 어쩐지. 야, 그냥 족족 들어오네요. 나이스. 그래. 고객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야 하거늘. 도대체 바이킹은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은 것이고? 네, 포켓님 수고하셨습니다. 이것저것 알려주셔서 감사하고 주무세요. 녹방으로 감사해요. 녹방으로 또다시 봐주시면은 전 또 좋죠. 이거 뭐야? 이거 무슨 상황이야? 이거 지금 무슨 상황? 이거 왜 안 고쳐지는 상황? 나 분명히 기술자 고용했었는데. 따따다다다다다. 아, 그렇습니까? 롤러코스터 타이쿤 정말 재밌지 않습니까? 좋죠? 저 그래서 오늘 오후 방송에서는 롤러코스터 타이쿤을 세 번째 시리즈를 즐겨볼 생각이에요. 롤러코스터 2를 제가 이제 좀 단물을 좀 많이 빨아먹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3 방송을 해볼라 합니다. 말투가 마음에 드신다니. 아, 최고의 칭찬이 아닐 수가 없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실 제가 말투에 있어서 이런저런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는데 최근에 그렇게 말씀해 주시면은 저는 너무 자신감을 얻을 수가 있어요.
관람객 수 어느덧 의식 안 하고 있었지만 1452명을 돌파하는데 성공하였어. 간단하게 미션은 클리어하는데 성공했네요. 근데 롤러코스터 타이쿤이라는 제목의 게임인데 롤러코스터를 만든 게 거의 없어. 엔터프라이즈는? 엔터프라이즈가 어디야? 여긴데 친구야. 이런 이런 이런. 짠. 내가 해버린다. 놔버리고. 잠시만요. 야! 야! 그래. 이제 무선을 받겠지? 아니구나. 너 도대체 뭐야 정체가. 너는 딴 거나 하고 있어. 이 사람이 무전을 받겠죠. 야, 친구야! 그래, 그래. 밤꽃 향기 휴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죠? 물속에서 이 보행 범위가 안 보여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런 스트레스를 상당히 받는 중? 이렇게 이게 눌러도 여기 지형 위에서는 보이는데 물에서는 안 보여. <laughs> 진짜 환장할 노릇이 아닐 수가 없어요. 네, 반갑습니다. 이게 제가 지금 설정을 한 건지 안 한 건지 안 보입니다. 게다가 이 그림자도 엄청나게 방해가 되죠. 롤러코스터 타이쿤 2의 좀 치명적인 실수라고 할 수 있겠지. 이거 두 번 눌러도 티가 안 나고 모르겠어. 봐도 모르겠고. 만약에 이런 지형을 만들어 놨으면은 절대 모릅니다. 여기다가 내가 눌러놨는지 안 눌러놨는지. 격자 눈금 같은 거 없나요? 글쎄요. 있을라나? 이거를 설정해서 아닌데? 이게 보이는 겁니다. 이거 보세요. 이거 아주 미세하게 보이죠? 나 지금 눈 시력도 별로 안 좋은데 이거 잘 보이지도 않는다고. 안 보여요. 그리고 요 그림자 있죠. 요 그림자도 방해가 돼서 안 보입니다. 안 보여. 그림자? 그림자? 그림자가 있을까? 버팀대, 사람들, 풍경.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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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이건 또 몰라. <laughs> 감사합니다. 오! 야! 오! 야! 이거다, 이거. 당신은 천재. 와! 야오! 확실히 아까보다 보기 편해졌어요, 훨씬. 오! 당신은 천재요. 야, 이걸 어떻게 알아? <laughs> 내가 어떻게 1번, 2번, 3번, 4번을 누를 생각을 하죠. 와, 롤러코스터 타이쿤 조금 더, 매뉴얼 같은 거라든지 그런 거를 좀 해놨으면 좋았을 텐데 말이지. 12년차 대단하십니다. 대단하시군요. 7번, 7번, 8번, 6번. 와, 겁나 횡해졌어. 야, 그렇죠. 건물 키는 거는 제가 단축키를 알고 있었고, 이건 몰랐네요. 이거 보는 거, 시야. 야, 야, 좋은 거 배웠다. 이것도 그대로 왠지. 핫도그. 야, 핫도그다, 핫도그. 핫도그. 핫도그는 정말 팔고 싶구나. 아, 근데, 매점, 이거 규모가 너무 작아. 야, 비켜봐. 그래. 짠. 야, 핫도그 장사가 드디어 시작되는 건가? 너무 좋아. 내가 먹는 건 아니지만 겁나게 만족스러워요. 왠지 모르는데. 그냥 먹는 거 이렇게 설치해 놓으면은 내가 다 배불러. 하지만 난 진짜 배고픈데. 아. 대출금? 오, 이제 갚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와, 으아. 에라, 안 갚아. 안 갚아. 배째. 야, 놀이동산 등급 832. 그리고 관람객 수는 1500명이 될랑말랑한 지점이에요.
그러죠. 오, 확실히 어려웠어요. 이번 미션은 정말 어려웠어요. 돈이 엄청나게 쪼들려. 지금까지도 돈이 쪼들리는데, 그래서 롤러코스터를 단 하나밖에 못 만들었습니다. 롤러코스터라 부를 수 있는 거, 이거. 뭐라 그러지, 이거? 서스펜디드 롤러코스터. 요거 하나밖에 지금 만든 게 없어요. 되게 간단하게 만들었어, 그마저도. 올라가서. 돈 버는 법이요. 아, 팁 같은 거면은 정말 감사합니다. 돈 진짜, 진짜 초반부터 끝까지 지금 돈이 너무 쪼들렸어요. 아, 치트 같은 거예요? 치트 같은 거면은 사양. 에이, 남자답지 못하다고. 에이. 무당벌레 차 친구요? 이거요? 이거? 스틸 미니 롤러코스터 말씀하시는 건가? 치트가 아닌가요? 이거요? 이거요? 아, 이거요? 아, 스틸 롤러코스터. 이거 혹시 제가 아는 그 팁을 말씀하시는 건가? 이거 말씀하시는 거죠? 이거. 이거. 이렇게 해서. 이거? 아, 돈이! 돈이, 돈이, 돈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여기까지 만들고, 저 뭐야, 급발진으로 해가지고 슉 올라갔다가 슉 내려가는 거. 그거 말씀하시는 건가? 그거. <laughs> 이거 말씀하시는 거 맞죠? 아닌가? 맞아. 생각해보니까 이거를 오늘 안 만들었네? 이 미션에서 무엇보다도 득이 될 터인데 이거를 만들지 않았었네요. 아, 기본 세팅이요? 그런가? 아, 기본 세팅은 마음에 안 들어. 롤러코스터는 내가 만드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근데 기본 세팅도 한번 건드려봐야지. 어떻게 만드나? 네! 돈 겁나 비싸! 아, 난 이런 돈 없어.
아, 기본 셋, 그러니까 기본 이렇게 자동으로 완성되어 있는 이거를 구입을 해서 정거장 길이만 살짝 늘리는? 그건 또 생각을 못했네요. 그냥 만든 거를 수정할 생각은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오, 똑똑한데. 그렇군요. 이거요. 빰빠밤빠바밤. 아, 이거요? 그러게, 되게 싸네? 따다, 따다다, 따다다다. 이거요? 이게 뭐지? 한 번도 만들어 본 적이 없습니다. 아, 이렇게 한 바퀴 돌려서, 아, 정거장을 늘리라고 하셨지. 자, 발사! 그래. 오, 야, 야, 이거 기억해 두겠습니다. 엄청난 팁 같은데. 좋아. 날이 가면 갈수록 배워가는 게 많구나. 역시. 아, 그래요? 열차수, 열차수. 아, 그렇지. 열차수, 열차수. 이렇게? 야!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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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포다! <laughs> 어이! 자, 이렇게 해서 뭐야? 목적을 달성하는데 성공했어. 자, 이번 미션은 상당히 어려운데, 야, 이거 보십시오. 우리 고객님들도 이렇게 저의 성공을 이렇게 축하해주고 있습니다. 에이, 감사하군요. 그렇군요. 여기 윗길이도 늘려야 되는구나. 아니면 속도를 줄이던가. 좌우지간 목적 성공하는데 성공하여서 성성공이라고 할 수 있겠지. 자, 뿌이. 야, 기가 막힌 타이밍에 축포. 오. 야, 한 발 더! 빵빵빵빵빵빵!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롤러코스터 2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봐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